할렐루야. 예, 오늘은 창조 질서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누가 뭐래도 이제 진화설이 있고 자연 발생설이 있고 그렇지만 또 융합설이라는 것이 있었죠. 대학교 1학년 때 보면 미션들은 다 이걸 배웁니다. 어떻게 해서 인류 시조학에서 자연 발생했는가 아니면은 융합해서 융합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진화설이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이제 진화설을 많이 그걸 채택해 가지고 가르치는 거, 이거 별로 안 좋은 거예요. 이것이 이런 것이 있다 이렇게 가르쳐야지, 가르치는 거를. 그래서 그 정확하지 않은 것을 정확한 것처럼 가르치는 거, 이거는 선생이 아니죠. 학생들이 그거는 오류에 빠지고 잘못돼 가죠. 그러니까 우리는 확실하지 않는 것은 이야기를 하지 말아야 돼요. 그리고 확실치 않다, 이러이러한 설이 있다 이렇게 가르쳐야지, 너무 획일적으로 가르치다 보면은 그거는 학자다운 그런 선생다운 것이 아니죠. 예, 그런데 좀 그런 경향이 많이 있죠. 또 이제 요즘에는 이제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선생님들이 어떤 학생들에게 또는 교과서를 이 조직적으로 사상교육을 시키고 세뇌를 시키고 또 자기들 나름대로의 그 길을 가르쳐줘요. 이게 선생이 아니고 이런 거 이런 게 있다 이렇게 해서 가르쳐주는 이런 게 있어요. 학생들로 하여금 또는 진리로 하여금 또 사실로 하여금 선택을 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냥 자기 생각을 가르쳐 버려요. 예를 들면 초등학교 선생님입니다. 초등학교 선생님은 무시해서 그런 게 아니고 대학 교수보다 못하잖아요. 그럼 대학 교수가 돼가지고도 물론 더 연구를 하고 더 깊이 한 사람들이 연구원들이 많이 있죠. 그런데 이제 박사들이 있고 막 그렇지만 이제 초등학교 선생님이 그렇게 깊이 연구하지 않았어요. 여러 가지 과목을 많이 했지만 깊이 연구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뭐 자기의 사상을 가르친다든가 자기 생각을 가르치면은 이거는 정말로 나쁜 것입니다. 이거는 사람을 가지고서는 뭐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오늘날은 무슨 종교를 떠나서 또는 뭐 사상을 떠나서 가르치지 않고 종교 행위를 가르치고 또는 어떤 이렇게 정확하지 않은 것을 사실처럼 가르치는 거, 이거는 이적 행위예요. 이건 잘못된 겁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이 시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를 비교하고 하고 또 해볼 때, 예를 들면은 이 세상은 누군가 몰라요. 누군가 모르지만 기독교에서는 그분을 하나님이라고 그러고, 예, 그렇죠. 근데 그분이 어떤 누군가가 창조를 했다는 것을 이 정설로 이제 되고 있어요. 이제 왜 그러냐면 이제 창조된 것이 진화도 되고 융합도 되고 자연 발생처럼 되죠. 이 자연이라는 것도 그래요. 자연. 자연이라는 것도 뭐 대개 의사 선생님들은 자연을 많이 자연 쪽에 기울어져 있어요. 자연 쪽에. 자연이 그렇다. 자연이 <laughs> 스스로 그렇다. 하나님께서 당신은 누구십니까? 모세가 물어볼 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그래. 자연이 있다 이 말이에요. 자연이. 그것이 곧 그게 모르지만 그분이 하나님이라 이 말이에요. 그분이 이 조물주가 있더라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뭔가 이 조물주 이 세상을 만들어 보면 전부 만드는 거예요. 집도 만들고 차도 만들고 하여튼 그런 것처럼 공기며 햇빛이며 이런 우주 만물을 또는 영계와 육계를 누군가 조성한 조물주가 있다 이 말이에요. 조물주. 그분이 기독교에서는 하나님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그 귀납이 되고 있습니다. 누군가 만들었다는 걸로 이 정설이 되고 있어요. 자, 오늘은 그 말씀이 핵심적인 말씀인데 창조 원리, 창조 섭리대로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사실은 이제 뭐 제가 이제 뭐 불가에서도 그렇고 또는 이제 무당 이제 그런 분들도 그렇고 또는 기독교에서도 그렇고 이 조물주와 하나님을 너무 과대평가를 해요. 하나님을 너무 과대평가하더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웃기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과대평가해. 그거 진짜 웃기는 겁니다. 하나님이 예를 들면 조물주가 이 세상을 창조했으면 그 창조하신 섭리대로 운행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누군가 모르지만 이 자연이라는 게 그렇게 시스템화 되어 있어요. 그러는데 그 시스템화 되어 있는 그것을 어떤 막 시스템화 되어 있는 거를 초월해 가지고서는 뭔 일이 일어나도록 그렇게 막 그냥 뭐 기도라든가 무슨 굿이라든가 예배라든가 막 이렇게 하면은 박수치고 찬송하고 막 그러면 막 이 막 뭐가 뭐 이게 이 창조된 그 창조 질서를 뭉개고서, 응? 뭉개고서 이상한 생각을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이상한 생각을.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라든가 이런 사람들도 자기가 예수가 예수이기를 원하지, 예수가 그 이상의 것을 이기를, 그 사이 그 이상의 것을 이기를 그 원치 않으시는 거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예. 너무 그러니까 과대평가해도 안 되더라 이 말이에요. 과대평가. 과대평가 해가지고서는 뭐 금 나와라 똑딱, 은 나와라 똑딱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거는 그 조물주가 불편해지죠. <laughs> 안 그렇지 않겠어요? 조물주가 불편해져요. 야, 그럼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뭐 하나님 아버지 돈을 주십시오, 주십시오 막 이렇게 해요. 야, <laughs> 손도 없고 발도 없는 양반이 어떻게 하란 말이야. 그렇잖아요. 예. 우리가 그러면 이제 뭐 손도 없고 발도 없는 양반한테 막 그러면은 서로 갈등이 생긴단 말이에요. 갈등이. 그래서 하나님을 하나님 대우하라 이 말이에요. 예수님을 예수님 대우하고 이렇게 해야지. 뭐 금 나와라 똑딱, 은 나와라 똑딱 하는 뭐 이렇게 무슨 손오공처럼 말입니다. 어? 그렇게 요술 방망이처럼 그렇게 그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하나님을 하나님 대우하라. 예수님을 예수님 대우해라. 사람을 사람 대우해야 돼요. 그 이상도 아니더라 이 말이에요. 예, 감사합니다.